자, 안녕하세요. 단양교육장입니다. 자, 오늘이 8월 15일입니다. 자, 이제 입추가 지났고, 이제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제 지금 7, 8월 달에는 진드기구제 열심히 하시면서 아직도 남았습니다. 그죠? 예. 아직도 진드기구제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지금에도 늦지 않았으니까 이달 말까지 9월 초까지 예, 두 번이고 세 번이고 좀 해주시는 게 좋다 말씀을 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이제 기온이 아침 기온이 20도 이하로 떨어집니다. 오늘도 19도 정도 됐는데 제 지역 기준으로 말씀드리지만 아마 전국적으로 봐도 입추 지나고 며칠 지나면 벌써 이제 가을의 기운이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기운을. 그래서 지금 할 일은 진드기구제 계속 하시면서 먹이 관계 잘 살피시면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보온에 들어갑니다. 자, 이달 말까지 해서 이제 비닐 개포로 해서 완전히 전면 개포로 해서 보온에 들어가서 9월에 월동 산란을 받는 기간인 9월 달에 산란을 이제 받을 준비를 8월 말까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조금 전에 이제 일단 개상만 이 개상군들만 이렇게 비닐 개포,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에 위에 전면 비닐 개포를 하고 더불어서 소문 조절도 다시 했습니다. 자, 얼마 전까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도 소문에 이렇게 벌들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이제 기온이 20도 이하로 떨어지다 보니까 아침에 나왔을 때 소문에 벌의 형태가 벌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그거는 뭐냐면 이제 보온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소문 조절도 다 들어갔습니다. 다시 소문 조절도 다 들어가고 제 기준이지만 물론 지금 개상군이라도 개상군이 꽉 찬 개상군이 아니고요. 단상 6, 7매가 넘어가서 개상을 올린 겁니다. 그래서 보통 4, 4, 8장 정도 들어있는 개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4, 4로 놓다 보니까 아래 위층의 옆 공간, 아래 위층의 옆 공간이 좀 많이 남겠죠. 그래서 오늘 위에 비닐 기포를 하고 그 다음에 소문 조절도 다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뭐 꼭 이렇게 이렇다 하는 기준은 아니지만 88로 현재 들어갔을 때 8장이 벌이 찼다고 가정을 하고 한 소문 반 정도 지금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준을 좀 잡으셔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자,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달에는 진드기구제 계속 해 나가시면서 먹이 관리는 늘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보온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지금 이제 위에 이제 전면 비닐 기포를 다 하는데, 이제 각각 통마다 벌들에 들어있는 양이 틀리겠죠. 뭐 3매도 있을 수 있고 4매도 있을 수 있고, 그죠? 6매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벌 보는 판단은 잘 모르시면 아침에 그날의 최저기온일 때 아침에 개포를 들어봐서 판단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침에 개포를 열었을 때 마지막 소비까지 벌이 꽉 차 있는지 안 차 있는지 그거를 보시고 판단을 하시되 오매벌이 넘쳐야 됩니다. 오매벌이 넘쳤다, 소비가 5장 들어있고 아침에 봤을 때 벌이 격리판이나 사행기 옆으로 넘어와 있다 그러면 굳이 저 같은 경우는 안에 보온판을 안 대줍니다. 위에 비닐기포만 하고 옆에는 보온판을 안 대주는데, 만약에 5매 이하 벌이다 하면은 옆에 대줍니다. 자, 5매 이하다 하면 만약에 5매 벌이 좀 안 된다, 예를 들어서 4매다 그러면 마지막 4매 벌집 끝나고 격리판이나 사행기통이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마지막 사행기나 격리판 기준으로 그 옆으로 해서 바짝 붙이는 것이 아니라 소비 한 2장 정도, 소비 2장 정도의 넓이를 띄고 보온판을 대줍니다. 그리고 위에 비닐개포를 전면 비닐개포를 다 합니다. 그래서 이런 체계로 이달 말까지 보온으로 들어가고, 여튼간에 사람이 느끼는 온도는 지금도 낮에는 덥습니다. 그러나 육아 온도는 34도, 35도가 되기 때문에 사람이 느끼는 온도하고 벌이 느끼는 더위를 느끼는 온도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요즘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침에 나오시면 벌써 대반합니다. 날씨가 서늘한 기운이 불기 때문에 벌통을 열었을 때 벌들이 어떤 형태를 쥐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벌량 소비가 들어있는 만큼 벌량도 체크할 수가 하기가 쉽고 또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이 되실 겁니다. 얘들이 아무래도 온도가 낮다 보면 육아 35도를 맞추기 위해서 육아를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충을 보호하기 위해서 한 대로 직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그 보호가 되는 거기 때문에 충이. 그래서 우리가 관리 차원에서 5매 이하의 벌은 저는 한 소비 2장 정도의 공간을 띄고 보온판을 대주고 위에 비닐 전면 개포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뭐 늘 강조하지만 먹이 체크, 그리고 더불어서 늘 강조하는 얘기입니다. 아직 지금 진드기 구제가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지금은 늦지 않았습니다. 진드기 여름에 정말 7월달, 8월달 이때가 가장 중요하다고 전 늘 강조를 합니다만, 다시 말하면 굉장히, 굉장히 더울 때지요. 7, 8월달이면 예, 정말 얼굴 새카맣게 걸려가면서 땀 삐질삐질 흘려가면서 얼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성패가 좌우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아마.
그래서 좀 편하게 벼를 키웠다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결과가 안 좋을 것이고, 내가 여름에 이 더운데도 진드기 구제를 정말 힘들게 열심히 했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결과가 좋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시고, 이달 말까지는 저 같은 경우는 다시 보온 체계로 들어간다. 그리고 더불어서 현재 소문도 매일매일 저는 확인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기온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소문 조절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다시 말하면 소문이 지금 좁혀져야 됩니다. 저도 지금 괴산군 정상적으로 한 10매 이상 벌 된 벌들도 이제 어저께까지만 해도 완전 개방이 됐었는데 소문이 오늘은 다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한 절반, 한 50%에서 55% 정도. 이제 날씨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30도 이상 올라갈 날이 예보를 보니까 거의 없습니다. 27도, 뭐 높아야 28도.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이 450군 소문을 다 줄였습니다만, 지금 낮에 좀 더운데도 불구하고 벌들이 이렇게 적당하게 있습니다. 요게 맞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침에 솜을 조절을 해놨다 하더라도 낮에는 조금 나올 수 있어요. 조금 뭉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뭉치는 거는 아무 이상 없고요. 우리가 아침 기준으로 늘 소문을 판단해라. 소문이 넓고 좁음을 판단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8월 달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그렇게 작업을 하고, 또 이제 9월 달에는 월동 산란을 받는 달이기 때문에 더더욱 먹이 관리에 먹이량을 조정하시면서 어떻게 산란을 받느냐에 따라서 10월 말이 됐을 때 벌이 좋고 나쁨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진드기 구제 먹이 관리 체크 잘 하시고, 그리고 이달 말까지는 보온 체계로 다시 들어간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오늘 간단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